어느 날 갑자기 천장에서 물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30년을 살아온 그 아파트에서 말입니다. 처음엔 작은 얼룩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벽지가 벗겨지고 곰팡이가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수리기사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배관 전체를 다 교체해야 한다고, 1,000만 원이 넘게 든다고 말입니다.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아파트도 사람처럼 늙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시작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여러분이 제 이웃이었던 김 선생님처럼 뒤늦게 후회하지 않으시길 바라기 때문입니다. 김 선생님은 평생 모은 돈으로 은퇴 후 아파트를 한 채 구입하셨습니다. 가격이 저렴하다는 이유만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불과 1년 만에 그 집은 악몽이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아파트를 보실 때 가장 먼저 무엇을 확인하십니까? 평수입니까? 가격입니까? 아니면 위치입니까? 물론 모두 중요합니다. 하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고 계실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아파트가 얼마나 건강하게 늙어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몸도 나이가 들면 여기저기 아프기 시작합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허리가 뻐근해집니다. 아파트도 똑같습니다. 세월이 흐르면 콘크리트는 조금씩 약해지고 배관은 녹슬어갑니다. 방수층은 금이 가고 전기배선은 노후됩니다. 문제는 이런 것들이 겉으로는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제가 아는 한 분은 20년 된 아파트를 구입하셨습니다. 리모델링을 깔끔하게 해놓아서 마치 새 아파트처럼 보였기 때문입니다. 인테리어는 정말 훌륭했습니다. 하얀 벽지에 새 마루, 최신식 주방까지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사를 하고 석 달쯤 지났을 때였습니다. 장마철이 되자 갑자기 베란다 벽에서 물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비가 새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외벽 방수가 완전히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아무리 안을 예쁘게 꾸며도 뼈대가 썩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수리비만 해도 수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 그분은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차라리 처음부터 새 아파트를 살 걸 그랬다고, 조금 비싸더라도 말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아파트를 피해야 할까요? 첫째, 준공된 지 20년이 넘은 아파트 중에서도 특히 대규모 보수공사를 한 번도 하지 않은 곳입니다. 아파트는 보통 15년에서 20년 주기로 큰 손질이 필요합니다. 외벽 도색은 물론이고 배관 교체, 방수공사, 옥상 방수 등이 필요합니다. 이런 공사를 하지 않은 아파트는 마치 병원에 한 번도 가지 않은 노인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속으로는 병이 깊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실제로 본 한 단지는 25년 동안 외벽 공사를 한 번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콘크리트가 부식되어 철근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이 정도가 되면 안전 문제까지 생깁니다. 관리비 내역서를 보면 그 아파트가 얼마나 건강한지 알 수 있습니다. 수선유지비가 턱없이 적게 적립되어 있다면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주민들이 당장 내는 관리비를 줄이려고 장기 수선 충당금을 제대로 모으지 않은 경우입니다. 이런 단지는 나중에 큰 공사가 필요할 때 주민들이 일시에 거액을 부담해야 합니다.
한 단지의 경우 외벽 타일이 떨어질 위험이 있어서 긴급 공사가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수선 충당금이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각 세대당 1,000만 원씩 걷어야 했습니다. 은퇴하신 분들에게 갑자기 1,000만 원은 큰 돈입니다. 어떤 분들은 대출을 받아야 했고 어떤 분들은 집을 팔고 나가기까지 했습니다. 두 번째로 피해야 할 유형은 바로 소규모 단지입니다. 적은 세대수는 한적하고 좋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리 측면에서는 치명적인 약점이 됩니다. 세대수가 적으면 각 세대가 부담해야 할 관리비와 수선비가 그만큼 커집니다. 같은 공사를 하더라도 100세대가 나눠내는 것과 30세대가 나눠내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제가 아는 한 소규모 단지는 엘리베이터 교체 비용만 해도 세대당 500만 원이 넘게 들었습니다. 큰 단지였다면 100만 원도 안 될 금액이었습니다. 게다가 소규모 단지는 관리 인력도 부족합니다. 경비 아저씨 한 분이 모든 일을 다 처리해야 합니다. 제때제때 문제를 발견하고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어느 작은 단지에서는 지하 주차장 천장에서 물이 새는 걸 몇 달이나 모르고 있었습니다. 발견했을 때는 이미 콘크리트가 심하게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큰 단지였다면 관리 직원이 정기 수차를 하면서 일찍 발견했을 것입니다. 소규모 단지는 이처럼 작은 문제가 큰 문제로 커질 위험이 높습니다. 세 번째는 필로티 구조 아파트입니다. 1층을 기둥으로만 띄워서 주차장으로 쓰는 구조 말입니다. 언뜻 보면 편리해 보입니다. 집 바로 밑에 주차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구조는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 문제를 일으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구조적 안정성입니다. 1층이 텅 비어 있으니 지진이나 강풍에 취약합니다. 실제로 몇 년 전 어느 필로티 아파트는 태풍이 왔을 때 기둥이 흔들리는 바람에 주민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벌어진 소동이 있습니다. 또한 필로티 바로 위층인 2층은 소음과 진동이 심합니다. 차들이 드나들 때마다 집 전체가 울립니다. 방수 문제도 심각합니다. 필로티 상부 슬래브는 빗물과 눈에 직접 노출됩니다. 방수가 조금만 약해져도 2층으로 물이 스며듭니다. 한 2층 집주인은 장마 때마다 집 안 곳곳에 물을 받는 그릇을 놓고 살아야 했습니다. 수리를 해도 일시적일 뿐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었습니다. 게다가 필로티 주차장은 겨울에 혹독하게 춥고 여름에는 찜통같이 덥습니다. 바람이 사방에서 불어오니 2층 집은 난방비가 일반 층보다 2배 가까이 나옵니다. 필로티 구조가 신축일 때는 별 문제 없어 보이지만 10년, 20년 지나면 이런 문제들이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네 번째로 조심해야 할 유형은 재건축 연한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재건축이 불투명한 아파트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낡은 아파트를 싸게 사면 재건축으로 새 아파트를 얻을 수 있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재건축이 되려면 수많은 조건이 맞아떨어져야 합니다. 안전진단을 통과해야 하고 주민 동의도 받아야 합니다. 용적률이나 높이 제한 같은 법적 제약도 클리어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경제성이 맞아야 합니다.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단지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실제로 한 오래된 단지는 재건축을 추진한 지 15년이 넘었지만 아직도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 사이 집값은 떨어지고 건물은 더 노후되었습니다. 이 단지를 재건축 기대감으로 산 분들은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팔자니 손해고 살자니 불편하고 말입니다. 반면 재건축이 확실한 단지는 이미 가격이 많이 올라 있습니다. 저렴하게 사서 재건축 이익을 보겠다는 생각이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불확실한 기대감에 투자하는 것은 도박과 다름없습니다. 특히 은퇴하신 분들에게는 더욱 위험한 선택입니다. 다섯 번째는 브랜드가 없는 무명 건설사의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신축일 때도 브랜드가 중요하지만 중고 아파트는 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시공 품질이 세월이 지나면서 확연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대형 건설사의 아파트는 기본적인 시공 품질이 담보됩니다. 하지만 부실 시공으로 악명 높은 업체의 아파트는 10년만 지나도 문제가 속출합니다. 한 무명 건설사가 지은 아파트는 준공 10년 만에 외벽 곳곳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조사 결과 콘크리트 탈설 과정에서 부실 시공이 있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건설사는 이미 문을 닫은 상태였습니다. 결국 주민들이 자비로 수리해야 했습니다. 또 어떤 단지는 배관 재질이 워낙 부실해서 10년도 안 돼서 누수가 여기저기서 발생했습니다. 정상적인 배관이라면 20년은 거뜬히 가야 하는데 말입니다. 이런 문제들은 겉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막상 살아보기 전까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검증된 건설사의 아파트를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여섯 번째는 특이한 구조나 실험적인 설계의 오래된 아파트입니다. 건축가들은 때때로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독특한 외관이나 혁신적인 구조를 선보입니다. 신축일 때는 참신해 보이지만 세월이 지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전면 유리창으로 설계된 어느 아파트는 15년이 지나서 유리 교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었습니다. 일반 창문보다 몇 배나 비쌌습니다. 또 복잡한 지붕 구조로 디자인된 단지는 방수 유지 보수가 극도로 어려웠습니다. 비가 올 때마다 어디선가 물이 샜는데 원인을 찾기조차 어려웠습니다. 평범한 구조가 결국 가장 오래가고 관리하기 쉽습니다. 건축에서 검증되지 않은 실험은 결국 거주자들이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멋진 외관보다 실용성과 내구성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세월의 시험을 견디는 아파트의 조건입니다. 일곱 번째는 관리 상태가 엉망인 단지입니다. 단지를 둘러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쓰레기가 아무렇게나 버려져 있고 화단은 잡초투성이이며 외벽은 때가 타고 계단은 먼지로 뒤덮여 있습니다. 주차장 바닥은 기름때가 끼고 조명은 나간 채로 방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단지는 주민들의 관심이 없다는 뜻입니다. 관리사무소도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문제는 이런 분위기가 악순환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관리가 안 되니 주민들은 더욱 무관심해지고 무관심해지니 관리는 더욱 엉망이 됩니다. 반대로 잘 관리되는 단지는 한눈에 봐도 다릅니다. 조경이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고 공용 공간이 청결합니다. 시설물이 고장나면 바로 수리됩니다. 이런 단지는 시간이 지나도 가치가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관리 잘 되는 구축으로 소문이 나면 가격이 유지되거나 오르기도 합니다.
아파트를 볼 때 현관 로비를 유심히 보십시오. 로비가 지저분하고 게시판이 낡았다면 그 단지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지하 주차장을 꼭 내려가 보십시오. 주차장이 관리의 바로미터입니다. 주차장이 깨끗하고 조명이 밝은 단지는 관리가 잘 되는 곳입니다. 여덟 번째는 입지가 계속 나빠지고 있는 지역의 아파트입니다. 아무리 아파트 자체가 괜찮아도 주변 환경이 쇠퇴하면 소용없습니다. 상권이 죽어가고 학교가 통합되고 인구가 빠져나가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런 곳의 아파트들은 가격이 10년 전보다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입지는 바꿀 수 없습니다. 아파트 자체는 리모델링할 수 있어도 동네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아파트를 고를 때 현재 모습만 보지 말고 미래를 예측해야 합니다. 이 동네가 10년 후에도 활력이 있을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주변에 개발 호재가 있는지, 인구 구조는 어떤지 살펴봐야 합니다. 마지막 아홉 번째는 층간 소음이나 이웃 간 분쟁이 심한 단지입니다. 이것은 아파트의 물리적 노후와는 다른 문제입니다. 하지만 실제 거주 만족도에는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아무리 집이 좋아도 이웃과 매일 싸우며 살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층간 소음 문제가 심한 단지는 슬래브 두께가 다 얇은 경우가 많습니다. 옛날 아파트들은 건축비를 줄이려고 바닥을 얇게 시공했습니다. 이런 집은 위층의 발소리가 그대로 들립니다. 아이들이 뛰어다니는 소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이 문제는 구조적인 거라 해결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또한 주민 간 갈등이 많은 단지도 있습니다. 관리비를 둘러싼 분쟁, 주차 문제, 흡연 문제 등으로 늘 소송이 오고 가는 곳입니다. 이런 단지에 들어가면 평온한 노후를 보내기 어렵습니다. 입주 전에